주모자가 드러나지 않게 참여자의 이름을 마치 사발처럼 둥글게 적어놓은 사발통문. 전봉준 장군 중심의 농민군이 계획한 이 거사는 동학농민혁명의 불씨가 됩니다. 보국 안민과 같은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새긴 무장 포고문. 또 동학농민군의 유일한 한글 편지이자 당시 상황을 엿볼 수 있는 한달문의 편지도 인류의 소중한 기록물로 남게 됐는데 장장 9년이 걸렸습니다.
마침내 2023년 5월 24일 유네스코 집행이사회에서 동학농민혁명 기록물 158건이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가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19세기 당시 동학농민혁명에 깃든 민주주의와 평등, 인권과 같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가 세계사적으로 중요성을 인정받은 겁니다. 특히 정치 폐단에 맞선 농민군이 설치한 자치적 개혁기구인 집강소는 세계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려운 민주주의의 실험이었다는 평가입니다. 비로소 세계적 공신력이 있는 유네스코의 인증서는 동학농민혁명 기념재단에, 인증패는 전라북도와 정읍시에 각각 전달됐습니다.
인류 보편적 가치가 동학농민혁명 과정에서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등재 과정에서 집강소의 거버넌스 체제가 근대민주주의의 새로운 실현임을 인정했다는 점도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동학농민혁명을 세계화로 전환하는 획기적인 변화도 기대됩니다. 동력을 얻은 동학농민혁명 기념재단과 정읍시는 기록물을 외국어로 번역하고 해제집 발간과 특별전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또 이번에 등재되지 않은 기록물 120여 종을 포함해 이를 보관하고 활용할 수 있는 아카이브도 구축할 방침입니다.
앞으로 우리 정읍시는 동학농민 혁명 도시로서 책임과 역할에 집중해서 혁명의 세계화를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인의 기록이자 역사로도 인정받은 동학농민혁명. 우리 스스로 중요성을 환기하고 의미와 가치를 더욱 확산하기 위한 관심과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정명규입니다.